칠십팔. 끝까지 사랑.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십삼 장부터는 예수님의 고별 말씀이 시작됩니다. 십자가를 앞두고 말씀하시는 것이지만 영광의 복음이라고 부릅니다. 전에도 그렇지만 특별히 지금부터는 십자가를 염두에 두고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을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식사 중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것은 세상에 남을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을 표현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변함없이 사랑하십니다. 만일 우리가 죽을 때가 가까이 왔다면 자녀에게 무엇을 말하며 무엇을 해줄 것입니까? 예수님이 행하신 만찬과 세족은 제자들을 죽도록 사랑하는 구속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사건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죄를 씻어주는 구속적 의미입니다. 그리고 섬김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려고 할 때 베드로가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당시에는 발을 인체 중 가장 더럽고 비천한 부분으로 여겼습니다. 손님이 초대되면 그를 대접하는 표시로 신분에 따라 종이나 주인이 발을 씻어 주었습니다. 예수님의 식탁에는 발을 씻어주는 사람이 없었나 봅니다. 그래서 모두 씻지 않고 식사를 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발을 씻기는 일을 자청하고 나선 것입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래서 베드로는 극구 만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고 하셨습니다. 세족은 예수님의 깊은 뜻을 담고 있는 행위 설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도 베드로는 발 씻기를 거부했습니다. 재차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발 씻는 것은 관계를 맺는 행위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이처럼 극에서 극으로 치닫는 사람입니다. 그런 걸 왜 절대로라고 말합니까? 단정적인 말은 실수하기 쉽습니다. 예수님은 여기에서 죄를 씻는 의미를 담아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거듭난 사람은 중생의 씻음의 경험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들에게는 발을 씻는 일상의 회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다라고 단서를 다십니다. 예수님을 팔게 될 자가 누구인 줄 알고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중생의 죄 씻음 다음에는 매일매일 저지르는 죄를 예수님의 보혈로 씻는 발 씻는 회개가 필요합니다. 성결한 삶을 살기 위해서입니다. 주님과 긴밀한 관계를 맺고 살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세족에는 내가 죄를 씻어주는 사람이다. 죄를 씻기 위해서 세상에 왔다. 너희의 어떤 허물도 용서하고 씻어주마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십니다. 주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고 끝까지 지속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큰 죄뿐 아니라 마지막 작은 죄까지도 사랑으로 씻어주시는 주님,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날마다 성결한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